이찬원 장점 열 가지. 일. 탁월한 가창력. 이찬원은 깊이 있는 목소리와 감정 표현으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 무대 매너. 무대에서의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와 관객과의 소통 능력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삼. 다재다능한 재능 가수 활동 외에도 예능 프로그램의 엠씨, 라디오 디제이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사. 팬들과의 소통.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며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합니다. 오. 긍정적인 성격. 밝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전파합니다. 육. 성실함. 데뷔 전부터 꾸준히 노력하여 다양한 경연대회에서 수상하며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칠. 강한 팬덤. 찬스 CHANS라는 팬덤을 형성하며 팬들과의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팔. 다양한 음악적 시도. 트로트를 중심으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구. 재치 있는 입담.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재치 있는 입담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십. 겸손함. 항상 겸손한 태도로 주변 사람들과 팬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며 이는 그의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장점들은